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숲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낮은 자리 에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방장님 저건 뭡니까? 완전 오픈 오픈입니까? 예, 오픈인데 분석은 잘 들으셔야 되고, 어, 약속 지켰고요. 어, 다음에 십이월 둘째 주, 그 다음에 이번 주 수요일, 어, 이때 중요합니다. 그래서 총알 모으시고, 이분들은 처음 하신 분도 있고 이틀 전에 하신 분도 있는데 어쨌든 어, 신뢰를 줘가지고 아다리도 잘 먹고 잘 돼서 다행이라는 거고, 강승부랑 뭐든지 하여튼 배당 좋게 가고 조합 남발은 하지 마시고, 어, 어, 두 경기 깔끔하게 한번 분석드리고, 어, 중계하고, 어, 아침에 느바하도록 할게요. 음. 시카고가 이제 마이너를 했으면 됐는데 이 차 연장 갔는데, 어, 점수만 많이 넣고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저께 됐고, 어, 주간은 연패가 없고 느바는 약간 먹죽먹죽 그런 느낌인데 사, 오 배 정도 먹고 있습니다. 어, 투명하게. 어. 그리고 멤버십 아까 얘기를 했는데 멤버십 하-, 하시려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 잠깐 얘기하고 갈게요. 원래 방장은 멤버십이 얘기 안 하잖아, 그죠? 근데 얘기가 많아가지고 어, 그 가입 버튼 들어가셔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간단합니다. 그냥 개, 그 가입 버튼 눌리고 요거 보시면은 올인원 눌러가지고 가입하시고 요거 눌리고 게시, 게시물 보시면 돼요. 그거 가면은 조합이 있습니다. 알겠죠? 어, 어제 한 열, 또 세 명 더해서 한 열다섯 명 정도 하던데, 어, 보여줬잖아. 거짓말 안 하더라. 이거 아까 여러분 봤잖아. 어, 하고 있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하시고, 어, 숲티비 와가지고 아이디 가입하시고, 어, 채팅 치시면 됩니다. 음. 자, 어, 아까 했던 멘트를 똑같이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됩니다, 형들아. 어, 아까 했던 만, 멘트를 형들아 그대로 할지 고민이 됩니다. 뭐, 아, 만약에 얘기 안 하면 얘기하세요. 어, 열변 토하겠습니다. 거의 뭐 두 경기밖에 없는데. 자, 비행, 자, 아까 했던 말 다 해야 돼요. 그대로 복붙해야 돼요. 어, 서울 에스케이하고 수원 케이티다. 어. 자, 서울 에스케이는 긍정적인 이야기밖에 할 수 없죠. 실제로 결과도 나오고 스크 역배도 보고 우리 정관장 때 역배도 보고 뭐 이스턴 프레, 피, 프렌도 하고, 어, 했지만은 마이너를 줄 뻔했죠. 마지막에 이제 이스턴 넣어서 그런 거지. 그지? 리바운드 해가지고. 어. 맞죠? 어. 그리고 스크는 또 뭐 에스더비도 이기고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복귀에다가, 어, 이민서에다가 짜밀원이에다가, 어. 그 다음 그거 하나로 가능한 부분들이고, 오재현이는 없는 게, 어, 도와주는 거고. 맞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파이널 한 팀은 역시 달라도 다르다. 왜? 결국 올라오는 힘이 있다. 파이널 정도 아무리 개농이라고는 하지만, 그지? 어. 맞죠? 그 다음 멀로도 이 옵션에서 농구를 이제 그 비큐가 좋긴 하잖아, 그지? 어. 그 다음 김영빈에다가 오세근에다가 최부경에다가, 맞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 수원 케이티는 좀 부정적인 게 많죠. 어.
왜? 김선형 위주다. 어, 없다. 없는 것도 없는 거지만 있어도 어, 어, 김선형은 어, 케이티 온 지 일 년 차밖에 안 되는 선수인데 김선형 위주로 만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몬토토 감독이 갔다. 왜? 송영진 때는 제가 얘기를 했죠. 어, 호훈 위주로 하긴 했지만은 호훈이 없을 때 다른 자원들 가지고 뭐 바-, 최창진도 있고 뭐, 뭐 카구리도 있고 맞지? 어, 맞죠? 그리고 이제 문경은 감독이 지든 이기든 어, 우리가 생각한 스크식 농구는 점수가 많이 나는 거였죠. 수비 안 하고. 어, 맞죠? 그리고 스몰 볼로 할 거면 점수가 높아야 되는데 어정쩡하죠. 어. 왜 힉스하고 이옵션이잖아요. 걔가 뭐 센터 용병이고 국밥이고 이거 아니잖아. 안 되잖아요. 그럼 바꾸든지. 어. 근데 그런 것도 있어. 물론 선수들이 못 따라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뭐 그때 디비한테 꾸역승한다든지. 음. 별로 긍정적이진 않죠. 그죠? 어. 물론 이제 송영진보다는 이제 경기가 뭐 더럽고 뭐 언더하고 뭐 이런 부분은 없긴 하지만 일단 결과가 안 나와요. 음. 문성곤하고 또 문정현이 같은 경우, 특히 문성곤이 같은 경우는 오픈을 대놓고 세깅을 줘도 계속 못 넣었지, 그죠? 어. 그렇다고 문경은이나 김선형, 고참이 뭐라 하진 않아요. 오히려 도닥, 토닥토닥하고 또, 또 줘요. 근데 또 못 넣어요. 어. 좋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케이티가 그럼 이두원이하고 이런 하윤기 또 더블 포스트를 구축할 수도 있는데 아쉽고요. 힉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원인은 어, 센터, 센터잖아요. 그죠? 어, 물론 이제 간단한 소리를 하자는 것이 아니고 그 해문주도 그 얘기를 했잖아요, 얘들아. 어, 느바도 그 얘기를 하고 이 사이즈적인 측면은 아무리 기본적인 이야기긴 한데 농구에서 얘기하는 기본적인 이야기긴 한데 이게 지금 갈리고 있으니까요. 리바운드라든지 아니면은 수비에 대한 부분. 공격은 힉스도 나쁘지가 않고 뭐 해먼즈도 나쁘지는 않죠. 어. 그만큼 점수를 줘버리면 효과가, 공격하는 효과가 뭐가 있겠냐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 선수들은 어, 어, 전 팀에 있을 때는 스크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수원 케이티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음, 어, 해먼즈도 마찬가지고 어. 그건 팀 디펜스로 막아줬어요. 팀 디펜스로. 근데 지금 이제 팀이 바뀌다 보니까 이제 도드라지게 나오는 거죠. 어, 첫 시즌 하다 보니까. 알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멀리, 멀리 생각할 필요도 없고, 어, 뭐 케이티 좋은 점 얘기 안 하는 것 같은 게 아니고 스크가 그냥 스크 페이스대로 하고 있고 오지환이 없고 좋고, 어, 그 다음에 톨렌티노, 이민서, 어, 이민서 같은 게 국제전 일선 경기 해가지고 자신감을 찾았죠. 어, 어. 그리고 원래 또 잠재력이 있는 선수예요. 연, 연세대, 뭐 김보배, 뭐 이 라인도 있죠. 김보배, 형찬이, 어, 그 다음에 유기상이, 그 다음에 뭐 양준석 이 라인도 있잖아. 연세대. 또 이주영이 또 있고. 요번에 삼성의 이규태 한번 기억해 하세요. 약간 토생은, 토생은 젊은 시절 같은 느낌이에요.
기억하세요. 그다음 뭐 양우혁이도 있고. 어. 나는 이, 오히려 알짜배기는 삼성 이규태랑 양우혁이를 생각합니다. 가스공사에. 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뭐 더 많이 말한 것 같긴 한데. 어, 스크 볼 수밖에 없고 오 점 오, 육 점 오 줄 거라고 생각해서 미리 생각했었거든. 삼 점 오면은 그냥 뭐 자유투 못 넣고 레이업 하나 못 넣고 뭐 이런 거니까. 음. 재수죠, 솔직히. 어, 맞지? 어. 그렇다고 뭐 스크가 자유투가 안 좋은 팀도 아니고, 그지? 어, 뭐 원이나 뭐 나머지 자원들이. 맞죠? 그래서 간단해 볼게요. 뭐 주저주저 설명할 필요 없고, 어, 할 얘기는 다 했습니다. 자, 하나 빠큐, 그 다음에 어, 위대인, 어, 어, 칠 점 오 생각하거나 육 점 오, 오 점 오 이렇게 생각해서 칠 점 오 줘도 상관없어요. 어. 일단 하나 빠큐는 어, 우리 우승 경험이 있는, 남농 우승 경험이 있는 상범형이 와서, 어, 이제 언니 농구를 타파하겠다. 소위 말하는 꼰대 농구, 어, 자율 농구, 어, 뭐 기본기에 충실한 농구 하겠다 하지만은 <laughs> 아직 연홍을 몰라도 한없이 모른다. 만약에 성우 형이 이야기를 했으면, 어, 이해를 했겠지만은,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이해를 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어. 남농에서 거의 잔뼈가 굵고 우승을 했다고, 어, 연홍은 아직 그냥 초짜다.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었냐면 박신자컵 때 우리 갔었죠. 박신자컵 때 그냥 직관하고 있었잖아. 어. 어, 내가 직관했다는 게 아니다. 저도 직관했지만 그냥 멍하니 보고 있었다고. 뭐 하고 이런 게 없고 파악을 아무리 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직관 왔냐, 예, 상범형 직관 왔냐 이런 얘기들을 했단 말이지. 그리고 좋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선수들이 젊은 잠재력이 있다. 뭐 고소연, 박진영, 그 다음에 뭐 이수, 뭐 박소희, 음, 진아, 뭐 사키, 뭐, 어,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얘기했죠. 언니 농구를 다 파한다고 했지만 언니 농구가 제일 필요한 팀이 아이러니하게도 하나 원큐예요. 왜? 김정은이 이 년 만에 오랜만에 복귀해서 왔잖아요. 작년부터. 어, 올해, 올해 한 해 더 하거든요. 원래 은퇴한데. 왜? 그만큼 있어줘야 되는 거예요. 플레잉 코치 느낌으로. 어. 경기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벤치에 있는 거 없는 거 차이도 많이 나고요. 왜? 젊다고, 어, 세난도 마찬가지. 세난 젊은 애들 많잖아요. 간단히 생각했을 때. 마냥 젊다고 막 노련하지 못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그냥 폭탄 돌리기. 어. 이런 게 경험이 많이 나온다고요. 그냥 자신 있게 하면 되는데. 어. 그리고 가장 문제 얘기했죠. 어. 모든 문제들이 많지만은 폭탄 돌리기도 있지만은 쓰잘데기 없는 반칙이 많아요.
그래 반칙을 할 수도 있죠. 제가 무슨 얘기했죠? 어. 선수가 수비력이 늘든지 배우려면은 해봐서 이겨내야죠, 형들아. 그냥 대충 끊어놓고 이런 것들이 어, 하나원큐를 항상 망치는 요인이라고요. 뭐 신지현이 어떻고 신지현이 가고 이런 걸 떠나서 원툴팀이었던 팀이다 이런 걸 떠나서 어, 그냥 수비로 막아보고 이게 나와야 기본적으로 게임이 될 건데 썸이든 뭐든 될 건데 그게 안 되니까 그냥 막농구고 시간 보내버리고 어, 또 한 명이 반칙을 해버리면 또 연쇄적으로 반칙을 해버립니다. 이 어린 선수들이. 어. 그러니까 파울을 안 끊을 것도 끝까지 가가지고 막던지 뭐 베이스라인 주던지 해야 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경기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팀을 가리지 않고 기본적으로 그거는 하나원큐 도환이 감독이 어 뭐 봄농구를 갔지만 그건 안 없어졌어요. 그때 올라가긴 올라갔지만 잘하긴 잘했지만은 어. 지난도 진안하고 또 이제 내세울 수 있는 게 이제 양인영이잖아요. 그 더블 포스트가 있었잖아요, 작년에도. 근데 운이 어차피 수비로 다 막아버리고 위력이 더블 포스트잖아. 저기 뭐 담비밖에 없잖아요. 맞죠? 어 물론 뭐 박 그 뭐요 해미도 있고 뭐 다 아무 그 누구 그 해미도 있고 그러 이게 누구야 갑자기 생각 안 나. 그 박머식 있잖아. 멀대같이 크고 어 맞잖아. 어 그렇고 나머지 또 이제 우리은행이랑 차이는 뭐냐면 너무 우리은행 위주로 얘기를 하는데 우리은행이 민지, 그다음 김솔, 배나정이 여기는 진짜 무럭무럭 기대와 같이 세팅값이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고 나머지는 올라가긴 올라갈 건데 하나원큐 애들은 아쉽다는 거잖아요. 평균 얘기하는 평균 경기력이 전체 나와야 돼요. 고소영만 나와서도 안 되고 한 번씩 깜짝깜짝 하는 건 다 있어요. 박소희든. 그러니까 팀이 너무 불안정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하나원큐의 이슈는 불안정과 어, 감독이 몰라도 너무 모른다. 어. 어. 언니 농구가 탑한데 언니 농구가 제일 어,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원큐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쓸데없는 반칙. 오늘도 나올 거야. 수비로 막아봐서 어떻게든 해볼, 해야 늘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농구 실력이. 어린 선수들이 무럭무럭 자랄 거 아니야. 그냥 마냥 그냥 파울로 끊고 흐름 끊고 안 되면 답답해서 파울해서 끊었어. 이제 넘어갔어. 그럼 이제 폭탄 돌리기를 시행한단 말이지. 음. 전형적으로 안 좋은 거죠. 어, 얻는 것도 없고 경기를 하면서 경기는 지고. 어. 맞죠? 얻어가는 게 있어야죠. 젊은 팀이면 뭐 선수들의 성장 어, 이런 거 봐가지고 몇 년을 보면서 가도 되잖아요. 어쨌든 우승한 팀은 남농이든 여농 좀 이제 종목은 달라도 어, 그, 그 성별은 달라도 어, 우승하는 데는 다 아는 방법을 가진 감독이거든요. 디비 때도 잘할 때는 잘했지만 마지막 이제 알바노하고 뭐 그 사이 안 좋아서 이제 집에 간 거지만은 그지? 음. 덕장이잖아요, 나름대로. 어, 케이비엘에 몇 없는. 어, 그죠? 어. 근데 파악도 지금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다음 박신자컵 때도 우리가 봤고, 그냥 운떼기식 운영을 할 거다 지금. 어.
방금 너무 낮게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는 형들 내가 말했잖아. 세 번 이상 되는 모습을 보여야지. 평생을 그렇게 하고 몇 년을 그렇게 했는데 마냥 좋게 보는 거는 분석을 하는 거야, 아니면 촉을 하는 거야. 촉은 분석이 아니에요. 알겠죠? 근거를 제시를 하고 이야기를 해야지. 여러분도 반등을 치든가 얘기를 하려면 뭐 그냥 느낌이 그래, 뭐 사대가 그래, 배당이 그래, 이거 분석 아닙니다. 그냥 망구 그냥 촉으로 찍는 거지. 어. 여러분 소중한 돈 아무리 주관이 더럽다지만은 그렇게 대충대충 찍을 거예요. 경기도 안 챙겨보고 그냥 하나 온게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찍을 거예요. 오늘 우마 보지만은 우마를 안 봐야 될 상황도 생길 수 있다고 여러분들아. 알겠죠? 그래서 승우표 물론 일 점 사팔이긴 하지만 그냥 대차게 어, 저 조합 옆에 보이시죠? 가고요. 그냥 기본 배시고 수요일 중요하고, 저는 미리미리 얘기합니다. 적극적으로 빡쳐가지고 가자, 뭐 다 박아 뭐 이런 얘기 안 하고, 박아박아도 오 년 만에 처음이에요. 오십 이상은 얘기한 적이 없어요. 보통 삼십이지. 배당 오 배, 사 배 주니까. 제발 형님들 요 밑으로 주면서 막, 막 샤샤하고 있자. 눈뽕 치고 대단한 거 아닙니다. 어. 안 먹는 것보다 낫고 칠 연승이 뭐 그래도 삼 배 하더라도 나쁘진 않은데 엄청 뭐 그 정도 하면 두 번 벌어지고 세 번 벌어지면 돈 아니에요. 또 조합 난사도 많을 거고 힘들어. 필요에 의해서. 왜? 나는 여러분 돈 진짜 이거 진심으로 얘기합니다.
A 장훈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얼굴 까고 얘기하니까. 어. 진짜 소중해요. 어. 알겠죠? 그 대충대충 할 수가 없어요. 돈이 무한도 없고. 근데 여러분은 뭐 그렇게 그 정도 하냐 말이야. 아니에요. 그 정도 아니겠죠. 음. 됐죠. 그래서 오늘 중계할 거니까 중계 와서 같이 응원해요. 어. 연홍 재밌거든. 음. 토, 방금 또 부산, 아, 내일 또 부산 갑니다. 무한 부산입니다. 뭐. 어, 알겠죠? 안 먹는 거보다 낫다. 이런 마인드로 하세요. 좋아하면 또란 게, 난 또란 게나 생각해요. 어. 안 먹는 거보다 좋고, 아, 주간 원래 거니까, 아, 다행이다. 어, 좀 잘 따라줬네. 이런 거지. 아, 막 먹고, 씨발, 막, 칠 연승에 막, 어? 응? 이거 막, 연승, 물론 오 연승, 칠 연승 하면 수익이 나겠죠. 삼 배라도. 어. 근데, 막, 얼길값이 뭐, 이백 개 바꾸면 삼 배 주면서, 씨발, 뭐, 아, 부끄럽습니다. 그냥. 알겠습니다. 딴 말 하고 그냥 부끄러워요. 그냥. 어, 방장도 그러면 부끄러울 것 같아요. 판매 중요하고 합니다. 그걸 얘기했습니다. 어. 내가 잘해오지 뭐 얘기한다고 안 와요. 어. 그것도 열박, 열박이들은, 에? 뱅쟁이 우리 뱅쟁이 뭐라 하시면서요? 응. 한다 해가 유치해요. 알겠죠? 어, 나, 나의 값 좀 합시다. 응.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안 받을 순 없지만 방장도 최선 다해서 하고 있어요. 그것만 좀 알아줘요. 어. 그 결과도 나오고 있고. 알겠죠? 음. 배당 좋게 가야 되고. 그거 생각 안 맞는 사람들 오지 마요. 싸울 거면 오지 마요. 제발 오지 마 부탁드리겠어. 유튜버도 뭐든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 어, 이걸 이해해주는 사람 하세요. 말 많고 할 거면 가세요. 여러분한테 뭐 짝짝꿍 해주는 거 많잖아. 가서 보세요. 알겠죠? 안 와도 돼요. 좀 미련 없어요. 왜? 말 많을 거니까.
제대로 할 사람들만 하세요 좀. 알겠죠? 나한테 막 방장님 최고 이거 필요 없고 그냥 정신에서 욕도 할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죠. 어 근데 이제 제대로 하고 제대로 이제 비꼬지 않고 할 사람만 해라고요. 알겠죠? 어 맞춰서 어제 맞았다고 아 하지 말고 아무 필요 없어요. 또 이틀 튀면 야 이 새끼야 분말 좀 해라 하거든요. 바로 힘들어. 팔 년 동안 해요 지금. 알겠죠? 또 새로운 거 좀 들어와야 되고 다섯 개 대단한 거 아닙니다. 이에스라고 저기 뭐 일본 이거 좀 들어오면 말도 못해 힘들어. 알겠어요? 어. 깊이가 다르다고 증명 많이 했잖아. 또 느바 타령만 할까 유로바스켓 조만간 또 오거든요. 어. 알겠죠? 어. 그러니까 좀 진실된 사람하고 좀 합시다. 알겠죠? 어. 잘할 테니까. 알겠지?